주님 공현 대축일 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공세리성당 박효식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눈여겨보며 말하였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무엇을 찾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랍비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번역하면 스승님이라는 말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하시니 그들이 함께 가 예수님께서 묵으시는 곳을 보고 그날 그분과 함께 묵었다. 때는 오후 네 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였다. 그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소 하고 말하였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이다. 그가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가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 너는 케파라고 불릴 것이다. 케파는 베드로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순교자의 후손임을 자랑하는 대전교구의 가장 오래된 본당 중에 하나이며 아름다운 성당인 공세리 성당에서 보좌신부로 지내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성당으로 알려진 공세리 성당에는 성당 건물만이 아니라 박해시대 공세리 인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순교하신 삼십이 위의 순교자를 기억하는 현양탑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당을 돌아다니다 보면 많은 방문객들을 만나게 됩니다. 지나가는 길에 사진을 찍기 위해서 잠시 들린 방문객부터 크고 작은 사연을 가지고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성지 순례를 온 순례객까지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만남은 저의 일방적인 만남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가족과 연인과 함께 방문하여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사람들과 모르는 신부에 대한 어색함 때문인진 몰라도 대부분의 방문객들과는 눈인사도 없이 지나치게 됩니다.
이러한 일방적인 만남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박해시대의 우리 신앙 선조들은 어떻게 신앙을 전했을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박해로 인해서 내가 믿는 분에 관해서 말하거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없었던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신자들의 수는 계속해서 늘어갔고 심지어 그들 대부분이 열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을 확인할 때면 어떻게 이런 것이 가능했을까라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이러한 생각에 한참 빠져 있다 보면 꼭 떠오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제자들을 부르면서 하셨던 말씀인 와서 보아라는 말씀입니다. 와서 보아라. 짧고 단순한 문장이지만 많은 의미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믿는 분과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언어를 동원해서 표현하고 설명한다고 해도 내가 삶으로 보여주는 것보다 더 확실한 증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부끄럽게도 저는 아직까지 다른 사람들에게 와서 보아라 라고 말하면서 주님을 전하지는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렇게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부족하고 나약한 저를 선포하고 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직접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인간이 되시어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세상에 드러내 보여주셨고 사람들을 당신께로 초대해주고 계십니다. 부족하고 나약한 저는 그 초대에 감사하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사람들에게 소개해주는 일을 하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와서 보아라 하시는 주님을 믿으며 나의 작은 삶으로 주님을 드러내도록 합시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공세리성당 박효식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사회복지국 김솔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